유튜브가 저한테 긍정적인 사람 특징에 대해서 컨텐츠를 찍어보라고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제가 또 긍정적인 사람에 속하기 때문에 한번 긍정적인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저는 현재 시대에서 긍정적인 사람인 게 정말 축복받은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전보다 고성장 시대가 아니고 개인이 정말 성공하는 게 어려워진 편이죠. 자영업자도 굉장히 요즘 폐업한다는 그런 얘기도 많고, 제 친구도 자영업자인 친구들이 몇 명 있는데 굉장히 많이 힘들어합니다. 그런 거 보면 요즘 시대에 건강한 성격을 가지는 게, 건강한 생활을 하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현재 삶에 만족하고 잘 그냥 지내는 게 생각보다 많이 어려운 시대가 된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사람의 특징을 잘 살펴보면서 그 사람들을 닮을 수 있다면 닮는 게 정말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번 특징을 말씀드려볼게요. 긍정적인 사람에 속하는 특징의 말버릇부터 말씀을 드려보면, 그 사람들은 그럴 수 있지 라는 말을 진짜 많이 써요. 이게 별것도 아닌데 어떠한 사건이 발생할 때마다 그거에 대해서 본인이 이해가 안 가거나 아니면 나와 맞지 않는 상대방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런 말을 쓸 수도 있거든요. 그럴 수 있지라는 말을. 근데 보통은 안 맞는 상대방과 말로 이렇게 다툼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 상대방을 안 좋게 볼 수도 있는 상황들이 많은데, 그냥 그런 걸 무덤덤하게 넘어가는 거예요. 상대방이 잘못을 했건 상관없이 어떠한 시련이나 위기가 닥쳐도 그래 뭐 그런 일이 날 수도 있지 뭐, 다음에 잘하면 되지 뭐 그런 말 있잖아요. 그런 말을 되게 잘 써요. 저는 그래서 이런 말투를 쓰는 게 생각보다 삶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달라질 수 있는 좋은 말투구나, 말버릇이구나 라고 느꼈어요. 저도 가끔 쓰는데 진짜 자주 쓰는 친구를 보면 정말 삶에 스트레스가 크게 없이 사람들과 정말 원활하게 지내면서 잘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말투를 정말 추천드려요. 그리고 두 번째로 긍정적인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운동을 진짜 100이면 100 다 합니다. 몸이 건강해야 정신, 마음이 건강하다고 운동을 안 하는 사람 못 봤어요, 사실. 이 운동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풀건 마음이 건강해지건 정신이 건강해지건 상관없이 솔직히 장점을 얘기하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긍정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특징을 보면 99%도 아니에요. 100% 다 운동이에요, 진짜. 어떤 운동인지는 다 다르겠죠, 사실. 근데 진짜 다 운동하는 것 같아요. 와, 이거 운동은 진짜 무조건 기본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본인이 약간 긍정적으로 살고 싶다 라고 하면 솔직히 내일 다음부터 바로 그게 되는 건 쉽지 않아요. 근데 운동을 할 수는 있어요. 운동은 내일부터 할 수 있거든요. 오늘부터 하면 좋고요.
그래서 오늘부터 쌓아나가면 그게 차차 쌓이면서 더 긍정적인 사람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막 어떠한 정신의학적으로 이게 왜 사람을 긍정적으로 바꾸는지까지 설명을 드릴 수는 없거든요, 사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거의 높은 확률로 운동을 하면 무조건 긍정적인 사람이 됩니다. 이거는 진짜 확신 드릴 수 있어요. 인내심도 생기고 끈기력도 생기고 아무튼 진짜 많이 좋습니다. 그래서 강추드립니다. 진짜 운동을 꼭 하세요. 긍정적인 세 번째 사람의 특징을 보면 겸손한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분명히 본인이 노력을 정말 열심히 해서 잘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성과나 결과물들을 주변 사람들이나 아니면 본인의 가족들, 뭐 친구들 누구든지 한테 돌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본인이 잘 된 이유가 주변 사람들의 도움도 컸고 운이 잘 따랐기 때문에 나의 이러한 행복 자체가 나만 누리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다 같이 누렸으면 좋겠다라는 주의라고 생각을 해요. 제 추측인데. 그래서 그 사람들, 이 나의 공을 다른 사람들한테도 돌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이게 긍정적인 힘이고 영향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긍정적인 사람의 특징을 보면 본인이 잘 된 이유들을 다 주변 사람들한테 돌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눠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사람들이 겸손함 때문에 더 잘 되고 더 성공하는 경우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사람은 위기 대처가 정말 좋아요. 지난 영상에도 조금 말씀을 드렸지만 인생에 굴곡은 없을 수 없고 장애물 만남으로 사람이 성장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항상 행복할 수 없고 고난과 역경이 반복되면서 순환적인 게 삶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고난, 뭐 불행 그런 게 닥쳤을 때 이거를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는 그 사람의 본연적인 삶의 태도에 달려 있거든요. 그 사람이 어떻게 대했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이 위기가 닥쳤을 때도 그거를 긍정적으로 잘 넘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첫 번째로 했던 말이 긍정적인 사람들의 말버릇 있죠. 그럴 수 있지라고 말을 하는 게 본인한테도 어려운 일이 있음에도 그거를 긍정적으로 아니면 태연하게 아이 뭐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지, 좋은 일이 생기려나 보다 뭐 이렇게 말을 한다거나 액땜했다 생각하지 뭐 등등 태연하게 넘기려고 해요. 안 좋은 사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삶의 태도가 나의 위기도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게끔 전환을 시키는 거죠. 이게 정말 중요하고 배워야 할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를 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로 본인의 삶의 굴곡을 최대한 완화시키면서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삶의 태도를 변화시키는 정말 중요한 게 위기를 잘 대처해 나가는 것. 한 이 정도로 네 가지를 한번 말씀드려봤는데, 긍정적인 사람이 한 번에 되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뭐 한 번에 내일부터 긍정적인 사람 되라 이렇게 살으라고 해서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만약에 본인이 처음부터 그렇게 긍정적인 사람이 될 수 없다라고 느끼면 긍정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한번 살펴보시고 주변에서 그 사람을 자주 한번 있어 보세요. 저는 관계에서 나오는 그 힘을 정말 믿거든요. 관계로부터 내가 받을 수 있는 에너지와 나의 운명도 달라질 수 있어요, 진짜. 그 사람과 같이 함께 함으로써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내가 곁에 누구를 두느냐가 진짜 중요합니다. 내가 그렇게 긍정적인 사람은 아니더라도 내가 그런 사람들을 계속 두고 만나려고 노력을 한다면 미래에는 여러분이 그렇게 긍정적인 사람이 되어서 여러분이 어려운 사람들까지 아니면 평범했던 사람들까지 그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해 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사람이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모로 정말 좋은 선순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 다음에도 유튜브가 좀 좋은 컨텐츠를 소개해주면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감사합니다.